김천 황악! 화이팅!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천 황악 라이온스 클럽 송년의 밤 행사를 진행을 맡게 된 총무 이석희입니다. 지금부터 김천 황악 라이온스 클럽 십이월 송년의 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일동 웅영
하나, 자기 직업의 긍지를 가지고 근면성실하여 힘써 사회에 봉사한다. 둘, 부정한 이득을 배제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성공을 기도한다. 셋, 남을 해하지 아니하고 자기 직무에 충실히 임한다. 넷, 남을 의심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반성한다. 다섯, 우위를 돈독하게 하며 이를 이용하지 아니한다. 여섯, 선량한 시민으로서 자기 의무를 다하며 국가, 민족, 사회의 발전을 위하여 노력한다. 일곱, 불행한 사람을 위로하고 약한 사람을 도와준다. 여덟, 남을 비판하는 데 조심하고 칭찬하는 데 인색하지 아니하며 모든 문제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추진한다.
회장님 자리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송악 라이온스 김은미 회장님 외 임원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수 라이온스 지선호 회장님 및 임원진 참석하셨습니다.
내빈 혹시 더 오시는 분 있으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소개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네. 갑자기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원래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황악 라이온스 클럽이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그 회원 여러분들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우리 저 김경석도 현 회장님께서 많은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올해는 참 다른 해보다도 더 우리 화악라이온스가 발전과 활성화가 많이 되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에, 올해도 우리가 백백을 달성했습니다. 달성했는데 에, 내년부터는 또 우리가 그걸 십 년이 가면은 어, 씨아이에프 거기 엠제이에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는 내가 저희 총재로서 그 현 다음 차기 회장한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엠제이에프를 얼마 안 되면 사람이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경북 라이온스에 또 이상도 알리고 해서 내년에는 이게 십 년이 갈락하면은 백백을 십 년이 가면 자동으로 되는데 그 실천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관심을 갖고 우리가 엠제이에프가 만들 수 있도록 우리 김천 여 칠, 어, 칠 지역에서 우리 엠제이에프가 외관은 있지만은 우리 김천도 한번 달성을 한번 해주고 또 우리 회원님들의 많은 열정과 관심에 예, 협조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무튼 내년에도 하시는 사업이 번창하시고 항상 우리 라이온스에 예, 관심 좀 가져주시고 건강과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학금 전달, 장학증서. 권태희 위 학생은 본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도 봉사사회 일환의 국제라이온스 헌장 우수학생 선발 기준에 의거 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본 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함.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육이 경북지구 김천 황악라이온스 클럽 회장 김경석.
상금은 오십만 원. 장학증서 강지연, 내용은 같습니다. 장학증서 문동현, 위 내용은 같습니다. 장학증서 강희찬, 위 내용은 같습니다. 단체 사진, 회장님 단체 사진 안 찍겠습니다.
김천홍아 화이팅!
자, 라이온스 화이팅 해주세요.
김천홍아 화이팅! 김천송아 화이팅! 김천이수 화이팅!
아, 편안히 식사하시고 식사하시면서 이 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주는 거.
십일 번.
네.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안 계세요?
회원권 이십육 번.
구십구 번이네. 감사합니다.
이십구 번.
십칠 번. 전 회장 한번 사진. 삼십사 번.
고맙습니다. 너무 좋다. 오케이, 정씨. 회원권 추천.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삼 번.
이 번. 아, 십삼 번.
따스해 그 손길이 싸늘히 식어가지 마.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고 어렵도 돌고 돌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이불이 없어서.
딱 한 사람 당신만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 내 우산 되어주세요. 사랑 비를 맞아요.
안 보이는 거 뽑아. 오 번.
십오 번 뽑았네.
십. 아, 아깝다. 아닙니다. 이십. 이 번. 십육 번. 오십일 번. 아, 둘 다 가지시라고. 십팔.
이제 좀 늦게 안 남았어. 오 번이 없어요.
어, 예수
자,
오 번. 제가 가지는데 오 번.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싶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을까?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어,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지막을 난 준비하려 해. 어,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것 뒤돌아 흘릴 눈물 눈물 때문이야. 와, 그래 너에게 주었던 사랑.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예.
슬픈 기억인걸.
예. 조금 이따 전화할게. 요거만 끝나고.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네, 소풍 같은 인생.